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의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10월 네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다음 주 주일부터 Daylight Saving Time이 종료됩니다.
할렐루야, 한국의 화양교회를 섬기는 최상훈 목사입니다. 이번에 The Connect Conference에 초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이 소중한 만남의 자리에 초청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아프리카 선교사로 또 한인 디아스포라 목회 사역을 했고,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목회와 함께 청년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방법을 시도해봐도 변화되어지지 아니하는 모습들, 또 예수 믿어도 성격이 안 바뀐다라고 하는 고정관념들, 그 문제를 해결하는 놀라운 은혜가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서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저는 그 열매로 폭발적인 청년 부흥의 역사를 맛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주님 안에서 인생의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는 컨퍼런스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우리가 만나는 그 시간까지 기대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달라스 중앙감리교회에서 기쁨과 기대를 가지고 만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GMC 한미연회 주최 행사인 The Connect 집회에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등록 및 자세한 정보는 주보에 인쇄된 웹페이지 및 QR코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 해 마무리를 말씀과 주님으로 세우는 90일 성경 통독표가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11월 9일 새가족 환영회가 있습니다. 7월부터 등록하신 새가족 모두를 초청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새가족부 부장님이신 성영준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1대1 양육 수료식이 11월 1일 토요일 오후 5시 무디채플에서 있습니다. 11월 1일 토요일 7080 로이스 여선교회에서 피크닉 행사를 가집니다. 장소는 라이언즈 클럽 팍이며 교회에서 오전 9시 30분에 출발합니다. 궁금하신 점은 오명자 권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What do you want with me? I have seen the oppression of my people in Egypt and have heard their cry. He commands that you let his people go.
Commands?
Behold,
세상의 문화를 거슬러 거룩한 문화를 세우는 홀리윈이 10월 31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1부는 오후 5시 30분에 시작되며 다양한 게임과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2부는 온세대 홀리윈 특별연합 예배로 금요기도의 시간인 오후 8시에 시작합니다. 일부 행사를 섬길 봉사자를 모집 중에 있으니 봉사를 자원하시는 모든 분들은 주보의 QR코드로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홀리윈 행사 중간에 costume contest가 있습니다. 당일에는 Appenzeller 쪽으로 입장하셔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포토존에서 사진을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모두의 투표를 통해 best costume을 선정하며 결과 발표는 7시 30분 체육관에서 진행됩니다. 홀리윈 행사를 섬기시는 volunteer 분들은 오늘 오후 1시 무디채플로 모여주시길 바랍니다. 홀리윈 행사에 쓰일 캔디를 donation 받습니다. 각 채플실에 비치되어 있는 박스들에 자유롭게 donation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찬양 playlist가 오픈되었습니다. 주보에 게시된 QR코드를 통해서 주일 찬양 시간에 부르게 될 찬양을 미리 들으실 수 있습니다. 미얀마에 세워지고 있는 School of Tomorrow 건축 헌금이 21,290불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후원으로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애찬은 본교회 선교회들이 연합으로 섬겨주십니다. 이번 한 주도 주께서 세우시는 성전으로 세워져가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